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검색식 종목 분석 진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숨은음봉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런 것들 패스. 투음봉. 네, 까스텔바작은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는데요. 요거는 지금 거래량이 앞전 거래량보다는 많지는 않아 가지고 물량을 조금 받아내면서 세력들이 좀 내려깠는데, 네, 조금 이따가 좀 흐름들 좀 더 체크해보고, 네, 앞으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는 포인트니까, 네, 지켜보면서 흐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호선님 구독 감사합니다.
네, 이런 것들은 패스 넘기고, SNK폴리텍, 네, 지금 음봉으로 좀 내려 꽂고 있는데 신용이 최근에 뭐 조금씩 들어오긴 했는데 많지는 않아요. 네, 우리 스윙 타점 잡고 반등 포인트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거 패스. 유니온은 수익 냈고요. 네, 이런 거 다 패스. 이런 것도 패스. 네, 이런 거 잘못 따라가다가 급락하면 박살납니다. 하지 마세요. 고점에 있는 거, 동전주 이런 거. 세력원 쭉 넘기면서 볼게요. 휴올 오늘 상한가, 네, 축하드리고, 네, 이런 것도 패스. 오상자이엘은 오늘 슈팅 주면서 1차 파동 만들면서 매집을 끝낸 케이스죠. 네, 이건 좀 흔들기가 좀 나올 수 있고, 박스권에도 매집이 많이 들어와 있지만 요거 1차 파동까지도 여기 물려있는 개미들이 꽤 많이 있어요. 요 물량을 소화할 때까지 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여기서 흐름들 체크하면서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맥스도 오늘 물량 소화를 좀 해 나가고 거래량을 좀 수반시켰는데 앞전에 여기 거래량보다는 좀 약하기 때문에 내일 휴홀이 급등하게 되면 갭 띄우면서 같이 출발해 줄 수 있으니까요. 네, 지금 추세는 완전히 좀 바뀌었고 저점들이 이렇게 끌어올려지고 있는 이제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죠. 네, 앞으로 흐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아진산업은 우리가 수익 실현했고요. 반등했는데 요거는 이제 끝났고, 네, 더 이상 보진 않습니다. 쭉 넘기면서 볼게요.
미래생명자원은 1차 파동이 지금 바로 슈팅을 주면서 만들어줘 가지고 앞전에 매물벽이 상당히 두터워요. 이런 두터운 매물벽을 뚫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는 판단으로 아직 접근을 안 했었는데 오늘 1차 파동을 좀 만들어서 만약에 눌러주면서 좀 내려 까주고 여기 매물대 상단까지 정도 터치하면서 반등 캔들 나오는 것 좀 체크하면서 보도록 하고, 신용잔고율이 아직 꽤 높기 때문에 털고 갈 가능성도 열어두고 다시 타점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타점을 안 잡았습니다. 예, 또 점하고 똑같죠. 좀 반등했는데 이런 거는 뭐 참 물린 개미들만 불쌍하고, 가스텔 설명드렸고요. 네, 뭐 패스. 네, 이런 거 무섭죠. 상한가 만들었다가 네, 갭 하락시켜서 급락시켜버리죠. 네, 이런 것들은 매매하는 거 아닙니다. BPS 800원짜리 네, 이런 건데 아직 뭐 재무제표도 완성이 안 돼 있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 돼요. 4년이나 5년 정도 됐을 때 그때 보면 됩니다. 기관 외인 종목 타점 드렸었죠. LG 디스플레이는 여기서 추가적인 지수의 상승에 따라서 움직여 줄 수 있고요. 지금 LG 디스플레이도 역해쇼 같은 거 만들었습니다. 지금 역해쇼 모양 만들면서 반등에 나가고 있으니까 중장기 하실 분들은 네, 여기서 한번 모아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세력2 휴홀 상한가. 동일금속도 위험하죠. 지금 네, 급등했다가 여기서 뭐 하한가 꼽아버릴 수 있는데 이런 걸 매매해서는 안 되겠죠. 세력3. 네, 앞에 거래정지 있는 이력이 있는 이런 기업들은 건드리지 마세요. 저런 거 추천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참. 네, 얘네들도 코넥스에서 코스닥 이전 상장하면서 급락하고 마무리됐었죠. 네, 거의 하한가 찍었네요. 네, 지금 완전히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BPS 3,000원짜리가 뭐 14,000원 되어 있죠. 네, 이거 뭐 급락하고 하락하고 바닥 찍고 나중에 보면 돼요. 지금 뭐 매매할 종목도 아니고.
신규 상장주는 네, 보시고, 우량주 최강 돌파, 예, 휴홀, 옵투스 다 걸렸고요. 오상자이엘도 좀 관심있게 좀 보고, 대창단조도 좀 상승했는데 요거는 주식 마스터 과정입니다. 연습하실 분들 타점 드렸죠. 연습해보고 3차 파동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습해보시고, 주린이 분들은 하지 마세요. 세종공업 오늘 종가 이쁘게 잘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단타 진입했었는데요. 지금 매집박스권 상단까지 종가 끌어올렸기 때문에 파동이 좀 더 크게 나와줄 수 있고요. 네, 그런 포인트고, 수익 우리 타점 잡고 수익 내고 있죠. 단타도 조금 더 홀딩해서 조금 더 수익 내시고, 네, 요것도 뭐 2차 파동까지 충분히, 네, 그리고 3차 파동도 요 라인 밑에까지는 터치하고 움직여 줄 수 있죠. OTS 종목이죠. 요거 OTS 메모 안 해놨나? 네, OTS 종목입니다. 요거 OTS. OTS가 Open the sky, 하늘이 열려있는 위에 매물벽이 없는 종목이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세종공업 OTS로 편입합니다. 항상 매물벽 보시고 최고 상단에서 이렇게 봤을 때 하방의 매물벽이 박스권에 많이 깔려있는 종목이 좋은 종목이라고 했죠. 그럼 이런 거 뚫기 쉬우니까 여기까지 선을 한 개 그어 놓고 하방 라인까지, 여기까지 못 가더라도 맞고 떨어지는 지점, 요 지점 정도까지는 네, 올라가 줄 수 있겠죠. 우리 타점 여기면 여기서 네, 저기까지 올린다면 수익률이 약 90% 정도 찍을 수 있는 그런 타점이었습니다. 앞으로 네, 흐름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패스. 설명드렸고요. 거래 정지는 패스. 변곡점, 무적기는 받고 변곡점. 변곡점에 좋은 종목 많이 걸리죠. 휴홀, 옵투스, 오상자이엘, 네, 휴홀은 이미 날라갔고, 네, 세종공업 우리 종목도 걸리고, 네, 많이 걸렸습니다. 이런 거 패스. 매집 완료, 태영로지스 패스. 변곡점 신호검색식, 대창단조 신호검색식, 신호검색기도 잡고 신호검색식도 잡아주고 있죠. 이런 것들은 패스.
DKND도 잡혔죠. 반등하면서 신호 검색기는 안 떴는데 신호 검색식이 잡아줬죠. 바닥을 살짝 끌어올리면서 추세를 바꾸고 있고, 지금 매집 과정 중에 있는데 매집이 다 끝나가는 과정이고, 우리가 저점 잡고 지금 매집 파동 먹기 위해서 매집 박스권 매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파동 나오면 이렇게 매집 박스권 상단 터치할 때쯤에 익절하고 다시 저점 잡도록 할게요. 아직 900만 주 정도 더 모아야 됩니다. 안국약품이 지금 바닥에서 매집이 끝났네요. 네, 안국약품도 재무가 좋아요. 바이오 종목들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죠. 요거 상단하고 네, 선 그어 놓고 일단 파악 좀 해보고요. 38% 라인. 요 매집은 여기서 1100만 주, 유통물량 500, 1500, 1500만 주. 여기서 매집 끝. 네, 매집 끝났죠. 근데 요거는 감자 이력이 있었어요. 예전에 보면 감자 해놨죠. 메모를 해놓은 거 보면 월봉상에서 보면 과거에 이런 감자 이력이 있는 차트는 바닥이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이런 차트들은 감자 이력이 있는 차트들이에요. 찾아보면 감자 이력이 보입니다. 어디쯤에 있나? 여기 있네요. 여기 900% 감자, 900 있죠. 이게 감자 이력이에요. 그래서 단타 관점으로 볼 건데 이거는 뭐 관종 추가는 안 해놨습니다. 여기서 뭐 수익 실현할 수는 있는데 재무는 좀 좋아지고 있어요. 과거 이력보다. 근데 이런 감자 이력이 있으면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네, 이거 패스합시다. 네, 패스합시다. 네, 여기서 타점 잡고 올라갈 수는 있어요. 네, 하지만 패스합시다. 감자 이력 있으니까. 감자 이력에서 X 올라가면 어쩔 수 없고, 뭐 나중에 걸리면 단타나 한번 쳐보든지. 우리 좋은 종목 많으니까 뭐 굳이 할 필요 없죠. 옵투스 오늘 종가 좀, 예, 여기서 마무리 됐으니까요. 추가 상승해 줄 수 있습니다. 많이 흔들었고 이제 매집을 여기서 예, 딱 끝냈죠. 예, 매집을 이제 미리 다 끝냈고, 이거 뒤로 밀려있나? 요거 다시 잠깐만요. 2800만 주 여기서부터 여기서 네, 오늘 이제 매집 끝냈어요. 오늘 물량 매집 끝냈네요.
저장해 놓고요. 패스. 일목 휴맥스 일목균형표 볼펜 일목 상향 돌파에도 걸렸고요. 2차 저항 돌파 원이 이런 것들 패스. DY 파워가 지금 매집 다 끝나가요. 2100만 주 모으면 물량 매집 끝인데 현재 지금 약 2020만 주, 한 80만 주 정도만 모으면 물량 매집 끝납니다. 상승하면서 매집 끝내고 올릴 수 있습니다. 네, 같이 보고 DY 흐름도, DY는 우리 평단가 여기인데 좀 흔들고 있어요. 신용이 최근에 또 얼마 또 들어와서 마지막 신용 털기하고 올려줄 수 있는 포인트니까 좀 기다려 봅시다. 거래량 없으니까요. 뭐 상승하는 거야 한방이에요. 과매도 찐바닥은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다 받고 단타 검색식은 다 보세요. 각자 알아서 판단하시고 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제가 좀 어제 늦게 잤는데 새벽에 검색식 좀, 업무 다 마치고 나서 검색식을 좀 보다 보니까 VI 단타 검색식하고 다른 단타 검색식에 좋은 종목이 두 종목 걸렸었어요. 그걸 이제 관심 종목 추가했는데 카페에 올려드렸죠. 네, 단타 검색식도 보세요. 그러면 세력 작전하기 전에 미리 우리가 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검색식은 매일매일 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